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영상은 바로 윈포네크입니다. 네크로맨서가 활을 들고 사냥을 한다? 뭔가 좀 생소하죠? 저도 카오스큐브의 육성글을 한번 찾아보면서 또 요런 육성법도 있다는 거를 찾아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윈포네크를 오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이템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무기는 윈드포스 하이드라보우 윈포 활이죠. 여기에 15공속 40증댐 주얼, 지증속 주얼 1개를 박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줬고요. 머리는 매직 티아라입니다. 30달려 3소켓이고요. 여기에는 15공속 40증댐 주얼, 지증속 주얼 3개를 박았습니다. amulet은 하이로드 amulet을 착용했고요. 부츠는 보니브 부츠입니다. 링 한쪽은 전투링을 착용했고요. 다른 한쪽은 듀얼링을 착용했습니다. 벨트는 미스릴 코일을 착용했고요. 갑옷은 노에테 인내를 착용했습니다. 장갑은 고무장갑을 착용했습니다. 아무래도 공속도 붙어있고요. demon에게 주는 데미지 그리고 fire 정력도 붙어 있습니다. inventory는 달려 매거의 small charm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봤고요. 애니참입니다. 횃불이고요. 보조는 조화를 착용해 주시면 좋은데 조화 같은 경우에는 비거가 달려 있어서 vigor 옵션이 있기 때문에 착용을 해주시면 swap으로 바꿨을 때 조금 더 빠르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조화를 아직 확보를 못해서 일단은 지금 빈 공란 상태입니다. 그 점 기억하세요. 용병 설명드릴게요. 용병은 현재 지금 나이트 액트 2 공격 용병, might 용병을 뽑아줬고요. 머리는 안다머리입니다. 안다머리에다가 랄룬 작업을 했습니다. 갑옷은 명구를 착용했고요. 에테 명구를 착용했습니다. 인내를 착용해 주셔도 되지만 아무래도 demon에게 주는 데미지와 undead에게 주는 데미지 그리고 모든 저항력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명구를 착용했습니다. 무기는 무공을 착용해 줬고요. 여러분들이 무공을 용병에게 착용해 주실 때는 증댐 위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stat 먼저 설명드릴게요. 현재 레벨은 90레벨이고요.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현재 지금 윈포 힘에 맞춰서 힘은 아이템 착용까지만 올려주시고요. 나머지는 민첩에다가 다 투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생명력과 에너지가 부족하지만 이 윈포 활 한 번 땡김으로써 적에게 맞춰지면 mana와 life가 금방 바로바로 차기 때문에 life와 mana를 금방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6400 정도인데 나중에 might 용병을 buff를 받고 그리고 아이언 골렘의 자존심 buff를 받으면 최대 10K까지 나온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skill tree 설명드릴게요. 저주 쪽에서는 앰플 20개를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poison spell 쪽에서는 여기 Corpse Explosion 10폭이라고 하죠. 10폭 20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환 쪽으로 넘어가셔서요.
해골 20개, 스켈레톤 20개라고 하죠. 그리고 skeleton mastery 요것도 20개, 그리고 skeleton mage도 20개, 그리고 나서 남는 스킬은 골렘 mastery에다가 찍어주시면 됩니다. 요건 약간 선택사항인데요. 골렘이 조금 죽지 않게끔 관리를 잘 하시려면 골렘 mastery를 20개를 찍어주고 메이지를 찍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처럼 반대로 메이지를 다 찍어주고 나머지는 골렘을 찍어주셔도 됩니다. 그거는 약간 좀 선택사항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카오방부터 한번 돌아볼게요. 앰플을 먼저 전체적으로 한 번씩 시전해 주고요. 그 다음에 적에게 시체가 떨어지면 시폭으로도 사냥할 수가 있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앰플을 먼저 걸어주고요. 시체가 떨어지면 이렇게 시폭으로 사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라이프랑 mana가 없다 그러면은 이렇게 활을 당겨주면 라이프랑 mana를 금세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금방 차죠, 라이프랑 mana가. 그래서 시폭도 같이 써주고 메이지도 같이 소환해주고요. mana가 별로 없죠. 이럴 때는 바로바로 활 한 두 방만 당겨줬는데 mana가 금방 찹니다. 앰플과 이제 시폭을 적절하게, mana 없을 때는 활 좀 당겨주고요. 이렇게 두 번만 당겨줘도 금세 mana가 획득이 되기 때문에 라이프와 mana는 지금 400대여도 200대여도 걱정이 없죠. 현재 데미지는 10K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 활 데미지는 10K까지 나오고 있어요. 앰플 시전해주고 그 다음에 10호까지.
마나 없을 때는 활 좀 땡겨주고요. 그러면 라이프랑 마나 쭉쭉 금방 차니까 좀 안정적으로 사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부족한 메이지랑 해골 한 번씩 뽑아주고요. 그래서 활도 땡기면서 이렇게 사냥할 수가 있고, 또 이제 마나랑 라이프가 금방금방 차니까 좀 안정적으로 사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방금 카오킹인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사냥하시면서 마나가 없다 그러면 이렇게 활 한 방만 쏴줘도 금방금방 마나가 차죠. 활도 쏘면서 마나도 라이프도 채우고요. 그리고 시폭도 한 번씩 날려주시면 됩니다.
아이언 골렘이 약하기 때문에 은근히 잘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아골이 죽었긴 했는데 그냥 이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안정적인 사냥을 위해서는 아골에다가 만땅을 찍어주고 메이지에 투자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활 한 번씩 써주면서 일반 활 데미지도 꽤 높기 때문에 충분히 사냥이 가능합니다. 라이프랑 마나 없을 때는 한 번씩 활 좀 당겨주고요. 앰플 시전해주고 10호까지.
Not even death can save you from me.
오케이, 마무리. 오케이, 두 번째 마무리. 마지막 공룡입니다. 발 잡아볼게요. 가보자. 와우!
My brothers will not have died in vain.
아이고, <laughs> 생각보다 센데?
My brothers will not have died in vain.
어이구, 야야야. 만만치 않죠? 다시 갑니다. 이제 마무리 해야죠.
어이구! 자, 마무리 가봅시다. 한 방만 때리면 끝나는데, 아, 저걸 놓쳐버렸어.
Will not appetite in vain.
오케이. 이 한 방 때문에, 아, 참. 네, 이렇게 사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조금 사냥하는데 보스 잡는 데는 조금 부족한 점이 있었어요. 아골도 제가 자존심이 부족해서 뽑지를 못했고, 추가로 이제 뽑았어야 되는데, 근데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뽑지를 못했고, 또 콜드 저항력도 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데미지를 좀 정통으로 좀 많이 맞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네, 이런 캐릭터도 있다, 이런 육성 캐릭터도 있다는 걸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재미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